인천의 한 병원. 일 년 전 김현호 씨는 갑자기 건강에 이상이 생겨 병원을 찾았습니다.
숨이 차가지고 내가 조그만 병원을 갔더니 큰 병원을 가라. 물이 많이 찼다, 폐에. 그러고 왔더니 폐암 진단이 나온 거예요, 그 다음날.
매달 꾸준히 치료를 받고 있지만 비싼 병원비 때문에 걱정이었는데요. 최근 복권기금을 활용한 재난적 의료비 지원 사업을 통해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과도한 의료비 지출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국민에게 의료비의 일부를 지원하여 국민 건강을 보호하고 최후의 의료 안전망 역할 수행을 목적으로 하는 제도입니다.
질환과 관계없이 최대 이천만 원까지 본인 부담금의 오십 퍼센트를 지원하는데요. 이 사업 덕분에 김현호 씨와 가족들은 희망의 끈을 놓지 않게 됐습니다.
우리 아빠는 의료비가 많이 들어가니까 치료를 중단한다고 금액을 받다가 보니까 치료를 더 연장을 할 수 있어서.
소중한 일상을 지키기 위해 노력 중인 김현호 씨. 체력 회복에 힘쓰며 건강해질 그날을 기대합니다.
포기도 안 하고 음, 길게 치료할 수 있어서 정말 고맙다고 전해주고 싶어요.
더불어 행복한 세상 만들기, 앞으로도 계속됩니다.